왔어. 아, 왔어. 어. <laughs> 오, 미쳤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아부가르시아 로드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들고 왔습니다. 자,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로드는 아부가르시아 솔티스타일 메바루 762LT, 요 지금 볼락 전용 로드고요. 요번에 새로 국내에 출시할 예정인데, 제가 로드 휨새라든지 이런 것들 좀 보여드리려고 지금 L대임에도 불구하고 휨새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fast tip으로 초리가 3분의 1 지점까지만 먹어 들어가는 그런 액션을 가진 로드입니다. 루어 무게 허용치는 0.5g에서 8g까지 가능한데, 자, 1g 캐스팅 할 때 원투력이 상당히 훌륭해요. 이렇게 1g도 장타가 가능한 L대 스펙을 가진 로드를 보면 메탈 지그나 아니면 plug, minnow, 이런 여러가지 hard bait rod 충분히 컨트롤 조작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왔다. 까비 숏 바이트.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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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볼락이네. 볼락이 피딩한다. 볼락이야, 볼락이야. 야, 나이스. 방생. 왔어. 오, 오, 큰가 보다 이거. <laughs> 아, 드래그을 좀 열어놓긴 했는데 겁나 채는데? 오, 뭐야. 왕사미야, 뭐야. 드랙 열어놓으니까 재밌네. 왔어. 아, 왔어. 어. <laughs> 오, 미쳤다. 겁나 크다. 겁나 커. 겁나 큰데? 어딨어? 야, 황어, 씨. 어쩐지 겁나 크더라. <laughs> 아, 겁나 무거워. 아, 어떡하지? 아, 씨. 니가 왜 물어? 아.
왔다. 야, 사이즈 기가 막히네요. 여러분, 두레박을 떨궈가지고 다시 사가지고 <laughs> 가고 있습니다. 왔다. 나이스. 와, 사이즈가 기가 막힙니다. 자, 비가 오는 날이나 바람이 부는 날에는 테트라에서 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메탈 지그 3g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왔어! 나이스! 자, 나이스. 왔습니다. 자, 메탈 지그에 물고 나오네요. 자, 폴링 살짝 주고 천천히 retrieve 하는데 나왔어요. 자, 여러분, retrieve에 메탈 지그에 나온 볼락입니다. 자, 천천히 slow retrieve. 오, 왔어! 와! 나이스! 와, 확 가져간다. 와, 로드 봤어요? 꺾이는 거? 와! 이제 해가 조금 떨어지고 있는데 메탈 지그 반응이 없네요. 아우, 까비. 아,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네. 자, 비도 조금 오고 지금 바람도 조금 불고 파도도 많이 일고 있습니다. 아, 파도 치는 날에는 볼락이 바닥으로 좀 숨는다고 이제 또 우리가 또 배웠으니까, 자, 20초 카운팅 해보겠습니다. 아우, 숏 바이트 있네 저기. 왔다. 아, 야, 드디어 왔다.
볼락입니다. 자, 오랜만에 왔습니다. 볼락이 있긴 있는데 잡기가 어렵네요. 오늘은 바다 상황이 조금 힘들긴 힘드네요. 아, 낚시할 때 전화하지 말라니까. 자, 지금 물이 파도는 이쪽으로 치고 물이 지금 오른쪽에서 좌측으로 흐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면으로 캐스팅한 다음에 좌측으로 흘려가지고 지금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좌측에서만 입질이 들어오고 우측에서는 아예 뭐 까딱도 안 하네요. 오늘 바다 상황이 너무 힘듭니다, 낚시하기가. 자, 정면 캐스팅해서 착수한 다음에 10초 카운팅. 지금 볼락들이 집어등에 반응을 안 해서 지금 집어등을 킨 지 한참 지났는데도 볼락들이 좀 피지 않았어요. 그래서 상층보다는 중하층을 노리고 있습니다. 왔다. 와, 나이스. 자, 1.5g 지그헤드 이베이트 실치웜. 자, 요걸로 자, 히트. 자, 마프 타이니웜으로 교체해 보겠습니다. 자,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왔어. 나이스. 왔다. 한 마리 한 마리 너무 힘들어. 아! 자, retrieve 하다가 툭. 자, retrieve 하다가 다시 툭. Retrieve. 왔어. 나이스. 아이고. 왔습니다. 자, 지금 히트 채비는 1.5g jig head 마프 타이니 웜입니다. 왔어. 나이스. 오, 큰가 보다. 와.
와, 사이즈, 씨. 아하, 기가 막힌 사이즈입니다, 여러분들. 와우. 야, 근데 입질이 시원하지가 않아요. 와, 저렇게 큰 사이즈인데도 확 때리지가 않고 그냥 살짝 톡 건드네요. 너무 느나하는 것도 재밌긴 한데 이렇게 하나하나 찾아서 잡는 재미가 쏠쏠하네요. 이것도 좀 재밌네요. 그래도. 왔어. 나이스. 야, 물고만 있어요. 아, 무게감으로 잡아야 돼, 무게감으로. 자, 위에 턱에 제대로 박혔네요. 아, 사이즈 기막힙니다. 사이즈 좋아요. 입질이 들어오지 않으면 저처럼 이렇게 웜을 로테이션 하셔가지고 계속 먹히는 웜을 찾아야 됩니다. 자, 그람수도 0.5부터 1.5, 2g, 3g, 많게는 3g까지 변경해 가면서 탐색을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탐색을 하시다가 미세하게 이렇게 입질이 들어오는 그 구간이 있잖아요. 그 카운트 수심층을 집중적으로 공략하시면 많은 마리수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액션은 뭐 사실 나중 문제고, 일단 retrieve 하면서 들어오는 입질 구간을 찾으시면 됩니다. 왔어. 나이스. 왔다. 와, 힘 겁나 세다. 와, 씨, 미쳤다. 와, 미쳤다, 씨. 와, 왕사미 미쳤다. 와, 씨. 와, 씨. 여러분, 왕사미입니다. 와, 지렸다. 와, 미쳤다, 씨.
와, 여러분 사이즈 보세요. 와, 마프 볼락 전용 지그헤드에, 야, 타이니 웜. 와, 사이즈 미쳐버렸다 진짜. 와, 완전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와, 몇 센치 될까? 한 27 정도 될 것 같은데. 와, 자, 멋있는 녀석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야, 이런 친구들도 있구나. 와, 지금 사용하는 로드는 아부가르시아 솔티스타일 메바루 762L대입니다. 야, 요 로드니까 제압이 가능했지. 와, 방금 드랙 계속 풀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쩔었다, 진짜 쩔었어. 라인도 0.45인데 제가 지금 2m 정도 위에 올라와 있거든요. 와, 여기서 들어서 잡았습니다. 와, 라인도 잘 버텨주고 장난 아니네 오늘. 땀은 나와가지고 잊을만 하면 한 마리씩 나와가지고, 아, 오늘 잘 안 나오네 했는데, 와, 저렇게 큰 놈을 선물해 주네요 용왕님이. 지렸습니다. 와, 씨. 여러분들 볼락웜은 마프 타이니 웜입니다. 와, 순간 황어인 줄 알았다. 파도 치는 날에 역시 대물이 있구만. 제가 항상 들고 다니는 UL대로 만약에 오늘 낚시에 왔으면 아마 놓쳤을 거예요. 왔다. 어우, 드디어 왔다. 야, 사이즈가 얘도 큽니다. 와, 사이즈 겁나 좋다. 자, 오늘 아부가르시아 솔티스타일 메바루 762L대 스펙 가지고 낚시해봤는데 감도도 좋고, 비거리도 훌륭하고, 볼락하기에는 아주 제격입니다. 자, 저는 낚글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오늘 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9마리, 10마리, 15마리, 27이네. 저는 다음에 다시 또 낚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조떼꾸.
윈도우를 종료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